집중해. 오징어 게임이 보여준 한국 사회. 오징어 게임에서 참가자들은 모두 극한의 상황에 내몰려 있습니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처한 현실을 보면 이는 단순한 게임 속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끝없는 경쟁과 생존 압박을 그대로 반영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라.
한국 사회에서 경쟁은 어린 시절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좋은 대학을 목표로 학원을 다니며 끝없는 성적 경쟁을 해야 합니다.
시작됩니다.
학생들은 잠자는 시간을 줄여가며 공부, 부모들은 사교육비를 감당하기 위해 애씁니다.
구하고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모두가 서울대, 연고대가 갈 수는 없습니다.
결
결국 패자가 되는 사람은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징어 게임 속 참가자들이 목숨을 걸고 게임을 하는 모습은 학생들이 입시에서 살아남기 위해 끝없이 경쟁하는 현실과 닮아 있습니다. 입시 경쟁을 뚫고 대학에 가도 상황은 같습니다. 취업을 위해 더 큰 경쟁이 시작되며 각종 스펙을 쌓기 위해 많은 투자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업들은 일자리를 늘리지 않고 경쟁률은 갈수록 치열해집니다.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이 필사적으로 살아남으려 하는 모습은 취업 압박에 힘겹게 버티는 청년들을 떠오르게 합니다. 운 좋게 취업을 해도 경쟁은 끝나지 않습니다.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지면서 직장인들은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불안에 시달립니다. 과로와 스트레스로 건강이 악화되지만 버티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이 서로를 밀어내며 살아남으려 하는 모습은 동료들과 경쟁하고 필사적으로 버티는 직장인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은 처음에는 서로 돕지만 점점 살아남기 위해 배신하고 남을 희생시키는 선택을 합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개인주의를 보여주고 서로 돕기보단 경쟁자로 인식하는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경쟁이 심할수록 사람들은 지치고 패배한 사람은 다시 일어날 기회를 얻지 못하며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사회에서 고립됩니다. 오징어 게임은 이러한 현상을 날카롭게 보여주며 이렇게까지 살아야 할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이 모습이 낯설지 않은 이유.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이 과연 공정한 걸까요? 아니면 애초에 우리가 승리할 수 없는 게임에 갇혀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